김준하가 장세진의 약점을 잡아 비서로 삼고 공태경에게 복수할 것을 암시했습니다. 6월 11일 방송된 KBS 2TV 주말드라마 진짜가 나타났다 에서 김준하는 아이 아빠가 김준하라고 말하는 장세진을 공태경에게 알리겠다며 약점을 잡았습니다. 김준하는 공태경을 찾아가 오연두가 임신한 아이가 자신의 아이가 아닌지 다시 한번 물었습니다. 공태경은 다시 한번 헛소리를 하면 부숴버리겠다며 오연두가 임신한 아이는 자신의 아이라고 선을 그었습니다. 공태경은 마침 병원으로 온 오연두가 김준하와 못 만나게 막고 오연두와 포옹하며 애틋한 마음을 드러냈습니다. 공찬식은 친구 장호를 불러 딸 장세진을 믿지 말라는 내용의 익명투서를 보여주며 장세진이 아직 공태경을 포기하지 못했다는 말까지 전했습니다. 공찬식은 장세진이 다른 마음을 품으면 내칠 수밖에 없다고 경고했고, 장호는 마음 정리에 시간이 걸릴 뿐이니 딸 장세진을 기다려달라고 부탁했습니다. 이어 귀가한 장호는 강봉님에게 딸 장세진에 대한 익명투서를 보낸 사람이 자신이라고 고백하며 눈물 흘렸습니다. 장호는 자신이 딸을 채워주지 못해 딸이 나쁜 마음을 먹었다며 딸을 잘못 키워놓고 익명투서까지 보낸 나쁜 아버지라 자책하며 눈물 흘렸고, 강봉님은 자식 잘못되지 않게 막는 게 부모 라며 위로했습니다. 강봉님은 올드스쿨에서 전교회장 선거에 출마했고 은금실도 전교회장 자리를 노렸습니다. 은금실은 학생들과 교사들에게 골프복 뇌물을 건네며 선심을 샀고 강봉님은 선거법 위반이라고 항의했습니다. 장호도 은금실의 행동에 분노했고 은금실이 퇴학위기에 처하자 오연두가 제 학생을 제대로 가르치겠다며 나섰습니다. 오연두는 은금실의 한글 공부와 선거운동을 돕기로 했습니다. 염수정은 남편 공천명이 정자기증을 받아 임신을 하자고 거듭 설득하자 혼란에 빠졌습니다. 염수정은 쇼핑으로 스트레스를 풀려 했고 그전에 안 쓰는 가방을 오연두에게 주려다가 오연두가 제가 거지로 보이냐고 항의하자 분노했습니다. 염수정은 은금실까지 오연두 편을 들며 심보를 곱게 안 써서 애가 안 생긴다고 말하자 상처받았습니다. 공천명이 김준하와 술을 마시다 외박하자 염수정은 더 마음이 상했고 오연두는 뒤늦게 염수정이 임신하기 힘든 상태임을 알고 전날 일을 사과했습니다. 오연두는 자신도 뱃속 쌍둥이 중 한 명을 잃었다며 염수정과 끌어안고 울었고 염수정은 버리려던 가방이 아닌 신상 가방을 오연두에게 선물하며 마음을 풀었습니다. 김준하는 공찬식의 비서 장세진을 제 직속 비서 삼고 장세진이 말을 듣지 않자 공태경에게 전화를 걸어 내 애아빠 의심하는 사람 여기 있다 고 자극했습니다. 장세진은 김준하의 입을 막기 위해 할 수 없이 비서 역할을 하기로 했습니다. 공태경은 오연두와 함께 공찬식과 식사하러 가다가 김준하와 딱 마주쳤습니다. 오연두가 김준하와 재회에 경악하는 장면으로 이번 화는 마무리됩니다.